있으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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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잠깐만, 어떻게 한다고?
어, 맞네.
어떻게 한다고?
<laughs> 맞네, 맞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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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없어. <laughs> 털어, 털어. 아, 알았어.
이거 어, 엄마가
엄마가 가르쳐 준 거냐, 그거를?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 나와, 나와. 알겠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지금 카페를 찾으러 갑니다. 예, 카페를 찾은 다음에 이 진짜 한국 분들 여행 오기 전에 꼭 알아야 될 거 우리가 좀 민망하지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페를 우선 찾아야 돼요. 어, 아침 일찍 만나요.
조심해요.
오, 오. 어, 요즘 이렇게 관광버스가 어, 다낭 시내를 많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한국 분들이 많이 놀러 오셨어요. 지금 많이 놀러 오세요. 왜냐면 중국 사람들이 없어요. 중국 사람들이. 어? 여기 카페다. 카페 찾았어. 여기 카페 찾아. 어. 어? 안녕하세요. 이 카페는 어디다 여는 거야?
저기로 갈까요?
어? 여기 안 돼.
저기로.
여기를 가면 그게 없어서 안 돼. 우리가 오늘 찍어야 되는 게 <laughs> 없어. 저 카페 나중에 가자고. 어. 멀리 가진 않겠지. 어디까지 가실라나? 어, 지금 열 시 반 정도에 이렇게 카페를 준비하시네요.
아니, 여기에
어, 이건 뭐야? 신짜오 분짜. 아, 한국분이 하시는 곳인가 보다. 이쁘다, 이쁘다. 신짜오 분짜. 여기가 한국 사람들 많이 사는 동네에 이어지는 길이다 보니까 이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카페 어디로 가요?
잡고 있어요.
찾고 있어요.
네.
이 카페 진짜 많은데 베트남 다낭에.
유미 카페 갈까요?
유미 카페 너무 멀어요. 저희가 지금 같이 아침을 먹고 근처 카페에서 이야기 나누려고 해요. 지금
모바일
도착했습니다. 여기 루야 커피. 예전에 여기서 영상 많이 찍었었거든요. 여기 카페에 앉아서 이야기 나누도록 할게요. 유미, 유미 카페도 이거 트리 하나 해놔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 트리는 안 했어. 트리 하나 선물해 줄까요? 내가 선물.
했어요.
진짜 이걸 했다고?
네.
Đem uh, Yumi Coffee
머리.
어.
đem qua.
아, 옛날에 있던 거 갖고 왔구나. 어, 근데 난 이거 못 봤는데? 알겠어요. 나중에 가서 한번 볼게요. 우선 우리가 주문을 하자고요. 여기가 팥빙수도 있어요. 팥빙수도. 아, 감사합니다.
미나는 뭐 먹어요?
Sữa chua Việt Quốc.
소주?
Sữa chua.
소주?
Sữa chua.
소주? 뭐야?
요거트.
요거 스아쯔아.
아, sữa chua.
<laughs> 다시 뭐라고?
Sữa chua. Sữa chua.
스쯔아?
네.
어, 근데 진짜 소주랑 비슷하다. 아, 아, 스쯔.
소주 아니에요, 소주.
내가 원래 아, 내가 많이 먹는 스쯔 소아이.
아, 맞, 맞아요.
어, 마, 내가 그거 많이 먹잖아. 유미 카페 가갖고. 아, 우리 나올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우리 가자.
오케이.
오케이. 야미슨 가자. 가서 한번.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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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Đi nghiên cứu đầu tiên mình là nghiên cứu toilet.
뭐, 뭐,
우리는 뭐야, 박사. 박, 박사.
뭐, 박사? 그렇지.
교소사.
뭐, 뭐라?
교, 교사.
교사, 선생님.
응. 네.
우리는 선생님. 무슨 선생님? 비대 선생님.
맞아요.
비대 선생님. 꺼꺼. 아, 여기 화장실이 이 층에 있어서 우리가 이 층 가서 한번 <laughs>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예. 여러분들이 정말 궁금해하고 저도 궁금해하고, 근데 우리가 오늘 찍으려는 게 바로 이거예요. 이거. 이거. 동남아 화장실 가면 이게 되게 궁금하거든.
아.
뭔지. 처음에는 다들 이거 청소하는 건 줄 안다고. 어, 왜, 뭐야, 뭐야, 뭐야. 어, 벌써 보여줘? <laughs> 벌써, 어, 뭐, 보여줘. 어떻게, 어떻게. 아, 뭐? 손으로?
Nè.
어.
어.
아, 손하고 저거하고 같이.
네.
어, 오케이. 아, 손하고 같이 한다고?
그래서 깨끗해져.
그럼 손은
손 다시 씻어야죠.
씻어야 돼? 잠깐, 그러면, 어, 유미처럼 해?
어, 저도 요미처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우선은 이걸 좀 해줘.
네.
어, 큰 거, 큰 거.
근거?
큰 거. 그러니까 큰 거를 했어.
À, với lại gì nữa?
어, 자, 어, 자, 우리 민망하지만 큰 거.
À, ý là đi <laughs> đi xong nữa.
<laughs> 아, 끄, 끄, 끝났어요. 그러면, 아, 뒤로 해서.
어, 네. 네.
어, 근데 이거 배운 적 있어요?
아니에요.
배운 적 없어요?
배운 적 없어요.
배운 적 있어요?
học, có học qua không?
어, 그러니까 베트남 사람도 이거를 배운 적이 없어. 그냥 생각으로. 그럼 엄마 아빠가 안 가르쳐줘?
알아가.
엄마 아빠도 안 가르쳐줘?
네.
그럼 이걸 어떻게 알고 있어?
알아서 하죠.
알아서 한다고?
네, 갑자기 아, 화장실 큰 거 가면
응. 어, 큰 거. 어, 어. 저절로 돼?
휴지 없어.
어, 휴지 없어.
그 사람 머리 뭐 수가.
그럼 생각하지.
사람, 어, 사람, 어, 어떻게 하지, 어떻게, 아, 이거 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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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쓰는 거죠.
그래서 쓰는 거야.
네.
오케이. 예, 그 미나 또 유미랑 좀 비슷하게.
네네네, 맞아요.
어허. 그러면 내가 쓰는 거 한 번만 봐봐. 이, 이게 맞는지 봐봐.
네네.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가 화장실에 갔어.
네, 어, 어떻게, 쓰-
그럼 우선 이걸 이렇게 걸어놓고, 어.
왜, 왜 엎었어?
아니, 아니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쭉 내리고 이렇게 아, 앉아갖고 보통은 보통은 이렇게 하지.
네. 네네네. 어?
어, 불 켜져 있다.
오,
어, 불 켜져 있다. 잠깐만. 이렇게 해서 핸드폰을 이렇게 보지.
더, 더 있다. 다.
보통은 보통은 이렇게 핸드폰을
Ừ.
네네, 맞죠.
보잖아. 이러다가 아, 아 좋다. 어, 다 있어. 그러면 핸드폰을 끄고 요거를 주머니에 넣고, 어, 휴지.
Ừ. Ừ.
회지 없.
어, 휴지. 휴지. 그러면 이제 또 이걸 찾아보지.
네.
찾아봤는데 휴지가 없어.
네네, 맞죠.
그러면 생각하지. 양말.
Hả?
양말.
진짜?
아, 한국 사람 그- 그런 거 같아요.
아, 그럼 한국 사람들 급하면 양말로 하지.
양말로. 네. <laughs>
나만 그런 거 아니야. 진짜야. 어.
아, 그렇군요.
Xong cái đây xong cái mang trở lại à?
어.
다시 입어요, 그럼?
뭘 다시 입어. <laughs> 아, 일단 보고 어, 도저히 없으면 이제 양말을 벗지. 예, 그런 경우가 인생 살다 보면 한 번 정도 올 수도 있어.
어,
근데 또 어? 양말도 없어.
Ừ.
그러면은 어떡하지? 그냥 아, 안 되지, 안 되지.
아, 안 되죠.
그러면 이제 딱 이걸 보는 거지, 이거를, 이거를.
음, 네.
근데 내가 하는 거는 나는 이렇게 하거든.
네.
나는 뭐 보여줘도 되잖아, 이거.
네네네.
어. 우선 물이 물살이 센지 약한지 봐야 돼. 야, 이거 너무 약한데?
음, 좀 약간.
보통은 어, 너무 세.
Đúng rồi, đúng rồi nè, người ta có
맞, 맞아.
막
nhiều chỗ là nè.
Mạnh đúng không?
그래갖고 딱 보자.
음.
아야, 아야.
아, 뭐. 맞죠, 맞죠.
어, 이게, 유미 어디 갔어? 유미 어디 갔어? 예, 어, 딱 했는데 이거 약하다, 약하다. 근데 이제 이렇게 나는 나는 이렇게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Ừ.
아, 부, 불편하지 않나요?
어 이렇게
뒤에 하면 더 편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나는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한다고?
아,
이렇게 하면 이게 막 이렇게 나오잖아.
Ờ.
아, 안 나와? 그럼 이렇게?
하나.
Đi mà.
어. 자, 아니 아니 유미 일로 와. 아니 유미 일로 와서 뭐 어떻게 한다고?
Ừ.
응. 손으로
Ừ.
찍었어 금방?
손, 네.
금방 찍었어? 그럼 이걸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Mình rửa bằng tay đúng không? Kiểu rửa.
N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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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손으로 그 손에
아니, 물, 물이랑 같이,
Không sao nè.
어
어, 물이랑 같이 그 씻어야 돼요. 샤워, 아니, 싸울 때 또 그렇잖아요.
진짜? 아 그러니까 그럼 이걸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한
싸울 때, 싸, 네.
Nè.
다음에 하고
싸워야 돼.
Ừ.
Oh my God.
다시 씻어도 돼.
쪼이 쪼이 진짜?
<laughs> 진짜예요.
아니 그 나는 이걸 물로만 이렇게 하거든. 물로만 이렇게.
아, 물로만?
그 물로만 물로만 찌 물로 찌.
어, 깨끗하지 않아요.
그 그니까 많이 하지. 유뉴 쭉 쭉.
니우, 니우, 니우도 깨끗하지 않아.
나는 이렇게 이렇게 찌 찌. 야, 그러면 우리 한국 사람들 가르쳐 주려면 이, 그럼 이렇게 한다고?
네. 우리 뒤에 하면, 마,
찌,
Nè nè nè.
맞아요.
찌, 찌, 찌 이렇게 한다고?
그렇게, 어, 그,
Góp đi nè
아니, 제가, 우리가 무, 물이랑,
응. 어. 아, 저, 아, 뒤부터 어떻게, 어떻게 한다고?
nè nè.
응. 응.
무, 물이랑 같이.
Để luôn á luôn
아,
아,
ờ để
아, 아, 근데 되게 안정적인 게 이거를, 이거를 손잡이를 여기다 딱 대네.
물이랑 같이 맞아요. 네. 네, 계속 해.
딱 이렇게.
네.
어, 이렇게 대서, 야, 야, 오늘 이거, 이런 걸 찍어야 돼.
네, 맞아, 맞아. <laughs>
딱 대서, 찍 하면서, 어, 근데 손이 난 안 가는데?
네.
ừ.
어, 난 손이 안 가는데?
소환, 자빠서 그랬죠.
짧아서?
아, 원래 사람들 다 되는데요.
어? 어, 되게 불편한데?
아, 안 좋을 때 되는 건데.
어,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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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고?
네. 네네네.
아, 그럼 이거는?
다시 씻어야죠.
아, 그럼 이거 씻는 거야?
산물로, 네.
어, 아, 오케이. 이게 문제가 있네. 내가 보니까 어, 난 아니야, 손 안 쓰지.
Đi nè.
난 남자들은 이제 뒤에 것만 하면 되니까 이제 이렇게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있어.
남자, 어, 남자가 그, 그, 남자 그, 아, 불편해요.
어, 이렇게 지, 지.
아, 그래요?
근데 다 어느 때 셀 때 있잖아. 그럴 때는 어,
아!
하, 그럼 요거를 요거를 세게 누르는 척하면서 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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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약해. 네네네. 네, 맞아, 맞아요. 어, 근데 한국에서 이번 그런 거 없어요?
이거 아예 없어.
아, 그렇군요.
이거 쓰는 사람 없어. 그러니까 자, 오늘 정리해 드릴게요.
아,
왔어요. 휴지가 있으면 한국 사람들은 휴지 쓸 거야. 근데 휴지 쓰는데 휴지가 없어.
네,
양말도 없어.
네,
가방에 찾아도 없어. 그러면 이제 이걸 써야 되는데 베트남 사람 중에 일부는 이렇게 뒤로 찍 하고 손으로 손으로 찍 손으로 이렇게 하는 게
네, 네. 아니요, 같이, 계속 같이 해야 돼.
Ừ. Nè, tự để trôi rồi.
그, 잠깐 이렇게 안 돼.
아, 아, 계속 같이 그냥 하는 거야, 계속.
네네네네, 계속 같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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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손도 깨끗해지고.
그런 손도 계속, 네.
오케이, 오케이. 근데 내가 이렇게 하거든, 앞으로 이렇게.
아, 그렇군요.
이래 하고 그냥 계속 가만히 있는 거야, 계속.
네네네.
계속.
<laughs>
<laughs> 한 뭐 분, 일 분 정도를 그럼 깨끗해져.
아, 기가 확실해요?
그, 그리고 이제, 이제 놓고, 근데 단점이 있더라고.
네.
엉덩이에, 물어봐봐. 엉덩이에 물이 이렇게 묻어 있어.
응, 응? 아, 맞아요.
그러면 어떡해? 그냥 올려?
Giấy nữa.
현지 없으면, 아, 뭐야?
Không có giấy thì không? Không có giấy hả?
현지 있으면
응.
Đây nè.
다 우리 현지 있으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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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잠깐만, 잠깐만.
어, 맞네.
어떻게 한다고? 어떻게 한다고?
<laughs> 맞네, 맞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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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없어.
Siêu
털어, 털어.
아, 이거 어, 엄마가 알았잖아.
아, 알았어. 엄마가 가르쳐 준 거죠, 그거는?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 나와, 나와. 알겠어요. 아, 어, 우리가 좀 오늘 아, 결론은 이렇게 하고 휴지가 없어서 엉덩이가 젖어 있으면 이렇게 털던가 아니면 그냥 맞지?
네. 네. 네.
응?
맞아, 맞아.
입고 나오면 되죠. 그래서 오늘 저희 가르쳐 드리고 싶었던 게 뭐냐면 비데 사용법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오늘 유미가 좋은 거 가르쳐줬어요.
음.
어, 베트남 사람 손으로 하는 사람도 있다. 얘기 들었거든. 근데 가짜인 줄 알았는데 진짜네. 그리고 미나는 어때요?
저는요?
어.
유미처럼 해요. 네, 맞아요.
유미처럼 해요. 알겠어요. 우리 어, 팥빙수하고 <laughs> 주스 시켜놨는데 먹으러 갈까요? 나 손 좀, 나 손 좀 닦고. 괜히 느낌이 이상해. <laughs> 괜히 느낌이 이상해. 음. 아, 저, 저, 그래도 화장실 용품 만졌으니까 저도 손 제대로 씻고.
아, 아, 아.
음. 어. 손 깨끗이 씻고. 어. 손만 잘 씻어도, 어, 이거 왜 이걸 찍어요? <laughs> 손만 제대로 씻어도 됩니다. 오케이. 밥 먹으러 갈까? 아, 밥 먹으러. 우리 팥빙수하고 주스 마시러 가요. 오케이. 왜? 아, 그렇지. 유미는 씻어야 돼. 유미는 금방 손으로 만졌으니까. 아, 덕분에 오늘 제대로 된 거 알았네.
어, 한국에서 없어요.
한국에서 없어. 동남아 여행 가면 특히 베트남보다 태국 같은 데 가면 저기 있어. 근데 태국은 가면 어디가 앞인지 뒤도 모를 때가 있거든. 음.
음.
근데 뭐 하나 또 알았다. 그러니까 결론은 각자 알아서 깨끗하게.
네, 한국에 가면 어떠, 우리 어떻게 해요?
응.
그거 없으면.
휴지 있다니까.
음식 항상 있지 않아요?
아, 백 퍼센트 있어 거의.
그래요?
어, 어.
어, 다행이네.
걱정하지 마. 휴지도 없고 아무것도 없을 때는 핸드폰으로 전화해서 누구 보고 휴지 갖다 달라 그러면 돼. 예. 저희가 주문한 거 나왔습니다. 저는 망고 팥빙수. 와, 이거 이런 주스 시켰구나. 이쁘게 사진 찍어야죠. 아, 크리스마스 트리를 배경으로. 오늘 정말 수고 많았어요. 이거 찍어주느라고. 어, 오늘 색다른 경험 했습니다. 진짜 근데 너무너무 궁금했던 거야. 베트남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 근데 정확한 거는 베트남 사람 또 학교에서 안, 학교에서도 안 배우고 부모님이 가르쳐 주지도 않고 그냥 각자 알아서 자기만의 스타일로.
네.
남들은 남들도 이렇게 할 거야. 음, 그런 생각으로 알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베트남 다낭 오셔서 이제 놀라지 마세요. 휴지가 없어서 우리는 다 잘할 수 있습니다.